대구 북구청이 경북대 혁신타운 도시재생 뉴딜사업 일환으로 조성된 청년문화와 기술의 융합 놀이터, 청년놀이터 개소식을 가졌습니다. 어제 열린 이번 개소식에는 산격3동 주민협의체, 도시재생사업에 관심이 있는 주민과 입주하게 될 청년사업가 등 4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 행사는 사업 경과보고, 개소사 및 축사, 경진대회 수상팀의 사업 아이템 영상 시청과 시상, 테이프 커팅, 내부 시설 관람 순으로 진행됐습니다. 청년 놀이터는 지난 2월 지상 4층 규모로 조성됐습니다. 1층에는 상생협력 상가와 커뮤니티 공간, 2층은 비즈니스 센터 및 미팅 공간, 3층과 4층은 코워킹 전용 공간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. 지난 1월 열린 청년창업 경진대회에서 수상한 30팀이 4월부터 입주해 실제 창업에 성공할 수 있도록 회의 공간 제공과 맞춤형 창업 멘토링, 홍보 마케팅 교육 등을 지속적으로 지원받을 예정입니다. 배광식 북구청장은 창업의 첫걸음을 내딛는 청년들이 구상한 창업 아이템을 사업화해 글로벌 기업으로 진입할 수 있도록 힘쓰겠다고 했으며 이러한 지원책이 마련되더라도 청년 창업가들의 자발적인 참여가 무엇보다도 중요하니 청년 창업가 여러분들의 열정을 기대하고 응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향후 청년놀이터 건물 뒤편에 3층 규모의 코워킹 신축 공간이 조성되면 더 많은 청년들에게 창업의 꿈을 펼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경북도민방송TV 최윤아였습니다.